귀여운데 생각보다 잘 저어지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룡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바로 부드러운 계란국 만들기입니다. 자, 계란국 너무 쉽죠. 정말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계란국입니다. 뭐 간도 크게 할 필요 없고 그냥 부드러운 계란의 맛과 그리고 그 멸치와 다시를 넣어서 만든 육수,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는 게 바로 계란국인데요. 그냥 끓여도 계란국이 되지만 더 부드럽게 끓이는 계란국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초스피드하게 시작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남부럽지 않은 부드러운 계란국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어제 햄소찌를 촬영할 때 김치를 썰었는데 어, 비가 오는 바람에 일광 소독을 못 시키니까 색깔이 빠지질 않네요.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이 부분이 백색 도마로 해서 나타날 거예요. 자, 우선 첫 번째, 계란국은 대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 대파를 썰어주세요. 왜 그런 말이 있죠. 파송송 계란탁. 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 그리고 파를 썰 때 파향이 심하게 나면서 매운 파 있죠. 바로 이 파인데요. 아우, 무지 맵습니다. 이렇게 매운 파 들어가야 또 국물이 맛있습니다. 파 매운기가 싫다 그래서 물에 담궜다가 국에 넣어서 끓이면 아무래도 맛이 좀 떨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대파도 준비해 주세요. 자, 다음으로 국물을 우려줄 집에 남은 다시 멸치류. 계란국은 이게 손이 많이 가죠. 멸치 머리 따고 똥 제거하고 요게 시간이 많이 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시가 많아서 자칫 잘못하면 따끔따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장갑을 끼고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집에서 하실 때는 뭐 소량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따실 필요 없죠. 저는 오늘 가마솥에 끓여가지고 동네방네 나눠 먹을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끓이다 보니까 이제 손질이 많은데, 삼, 사인분 기준의 국물을 끓일 때 작은 한 주먹 정도, 그 정도의 양을 넣어서 준비를 해서 육수를 우립니다. 그리고 멸치 말고도 같이 육수를 우러내줄 다시마인데, 자, 우리는 이렇게 보관을 잘 했는데 꺼내보고 나면 이렇게 하얗게 보이죠? 이게 곰팡이 아닙니다. 곰팡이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마 경우에는 물이 끓을 때 넣는 게 아니라 물이 찰 때 넣으셨다가 이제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그냥 꺼내서 건져주시면 되고, 멸치는 계속 우려주세요. 다시마, 다시 멸치류도 넣어주세요. 올바른 다시마의 육수법은요, 자기 전날에 찬물에다가 다시마를 넣어뒀다가 다음날 일어나서 다시마만 건져내고 그 육수 이렇게 쓰시면 더 올바른 방법으로 쓰실 수 있으니까 다시마 활용법 잘 기억하세요. 자, 이젠 다진 마늘 준비해 주세요.
자, 이번엔 다시마를 어, 좀 더 빨리 건졌어야 되는데 준비하느라고 조금 늦었네요. 다시마는 이제 찬물에 넣었다가 오 분 정도 후에 바로 빼주시면 됩니다. 아유, 번거로워라. 자, 저처럼 이렇게 번거로운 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하실 때는 물 넣자마자 다시마 넣고 오 분 뒤에 꺼낸 후 물이 끓으면 다시 멸치를 넣어라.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계란. 귀여운데 생각보다 잘 저어지네요. <laughs> 근데 이 친구가 감당할 수 없는 양인 것 같아요. 어우, 사십 개 맞네요. 제가 기억하기론 제가 군대에서 이백이십 인분 계란국을 만들 때 계란 다섯 판을 넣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자, 이제 멸치가 끓는 물에서 십 분 정도 끓여졌으면 멸치를 건져주세요. 우리 시골 가면 된장국이나 이런 계란국 우리 할머니가 끓여주면은 멸치 그대로 놓고 끓여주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게 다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 했다고 해요. 옛날에는 정말 먹을 거 없어서 많이 힘들었었잖아요. 그리고 또 건강에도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시 멸치도 건지지 않고 바로바로 끓였다고 하더라고요. 준비된 마늘 넣어줄 겁니다. 다음으로 국간장으로 국물 색깔을 맞춰주세요. 살짝 거무스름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육수하고 간장이 만나니까 색깔이 예쁘죠? 자, 자, 계란 부드럽게 만드는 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부드러워 보이시나요? 자, 이제 여기에 대파.
마지막으로 후추. 요리왕비룡의 남부럽지 않은 부드러운 계란탕 만들기 완성! 추가로 부족한 밑간은 간장 또는 소금을 조금만 넣어서 맞추시면 되고, 혹시나 육수로 인해서 맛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다시다 조금 넣어주세요. 저는 살짝 간간하게 먹기 때문에 밑간은 굵은 소금과 추가로 국간장을 넣어서 간을 맞췄습니다. 비 오는데 나름 후덥하고 날씨는 쨍쨍하고 이런 날에 계란탕, 아, 아, 아 뜨거, 아 뜨거. 이런 날에 계란탕 한 그릇 괜찮잖아? 어, 맛있어, 맛있어.